저는 오래전부터 출발 신호가 열렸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 경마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문이 딱 열렸어. 치고 나가야죠.
봐야 될까요?
그래서 제가 강하게 얘기했죠. 삼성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 들어가면 미국 국채 최다 보유자가 됩니다. 정부가 허락하건 말건 무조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 들어가야 된다. 네이버는.
음.
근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 놓치면 <laughs> 망해요, 회사.
네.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아니다. 무조건 자회사 뭐 외국 회사 통해서라도 무조건 들어가라고 제가 아주 세게 얘기를 했죠.
음. 오태민 작가님하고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아까 선행지표라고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이제 통화량 얘기를 해주셨는데 통화량은 지금 약간 뭐 주춤하고 있는 상태라고 봐야 되나요?
네.
이게?
아니요, 그래프를 보니까 한 두어 달 동안 주춤했다가 최근에 치솟네요.
네.
이게 아마 그 연준의 그 이자율 약간 뭐 스몰 스텝이지만 어쨌건 인하하고 관련 있는 것 같고요.
금리 인하.
우리가 또 on-chain 지표에서 요새 뜨고 있는 게 MVRV Z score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게 쉽게 말해서 뭐냐면요. 원래 우리 저기 뭐야 비트코인 그래프 보시면 이렇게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잖아요.
네.
그게 이제 그 당시에 현실 비트코인 현가들이잖아요.
네.
그 비트코인의 현가를 우리 수학 시간을 기억해보면 적분을 한다고 생각해보죠. 적분.
네, 네.
그럼 그 면적이 적분값이잖아요. 그러니까 옛날에 0원에서부터 이렇게 올랐다 올랐다 이게 이 면적하고 지금 현재 가격을 직사각형으로 곱한 값이 있어요.
네. 네, 네. 네.
이 직사각형하고 다를 거 아니에요.
네.
이 직사각형의 면적을 가지고 우리가 시가총액, 우리가 주식을 지금 가격 곱하기 발행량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직사각형 면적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의 역사적인 가격을 계산해 보면 이게 이제 그 역사적으로 실현된 가격이거든요.
네. 음. 네.
이걸 여러 지표가 있어요. 이거를 이제 지수화하는 여러 지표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MVRV라는 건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비트코인의 지금 수학적인 시가총액하고 실제로 비트코인을 산 가격의 평균값의 총액하고의 차이를 가지고 표준 편차 해갖고 나눠갖고 지수화를 시키면 이 차이가 커졌을 때 폭락이 오거든요.
음. 네. 음. 네.
그 다음 이 차이가 굉장히 줄어들거나 오히려 마이너스.
음.
시가총액이 이제 여태까지 역사적인 그 평균 매수가를 반영하지 못할 때, 이럴 때는 모두가 손실 구간이거든요.
네, 네, 네.
예, 이게 마이너스일 때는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음.
아까 제가 그래서 기회라고 했던 게 이런 게 순간적으로 다 마이너스일 때 치고 올라가는 거고요.
네, 네, 네. 아. 네.
지금 이게 7, 8이라는 그 뭐 이게 스케일은 그냥 숫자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십시오. 이 MVRV 스케일이 7이 넘어가면서부터 빨간불이거든요.
네.
도망가야 돼요. 폭락이 옵니다. 근데 지금 3이에요.
네.
3.
3.
예.
그러면은 단순히 그것만 봐도 뭐 한 1.5배, 2배의 여유치가 있는 걸로 느끼면 되는 건가요?
그게 3억이 이제
아, 3억이 7 정도 되는 거예요?
되는 거예요. 위험한 구간이에요. 예.
그러면은 이게 정확도가 꽤 높은 수치라고 봐야 될까요?
역사적으로 맞아왔어요. 그리고 설득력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을 구입한 사람들의 평균 가격하고 지금의 우리가 시장의 평가 가격하고의 그 차이가 일치할 수는 없어요.
네. 음, 네.
모든 주식이나 자산이.
그렇죠.
근데 이게 너무 크면 이제 아까 그 고래들처럼 돈을 번 사람들이 많다는 거고.
네. 이제 좀 팔 때 됐다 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거고.
그렇죠. <laughs> 실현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고 이게 적거나 마이너스가 되면 다들 지금 곡을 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미 뭐 손절해봐야 뭐 손해인데 그냥 버티자라는 마음이 커진다.
<laughs> 그렇죠.
그럼 지금은 그냥 평범한 정도.
그렇죠. 아직은 거품 형성이라고 보이지 않아요.
잃은 사람 조금 있고 뭐 번 사람 조금 있고 그냥 섞여 있는 정도.
네.
그러면 갑자기 단기적으로 막 확 던지는 일은 쉽지 않겠네요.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 다들 손절을 해야 되는데 손절을 그렇게 집단적으로 할 만큼의 공포는 트럼프 대통령이 아니밖엔 지금 제가 안 보여요.
네. 네. 음. 네.
그러나 이제 이게 만약에 7, 8, 9로 치솟으면 이게 근데 이렇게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음.
지금 막 이게 4, 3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7, 8, 9 되는 게 오래 걸린다. 일주일 만에 됩니다.
아, 그래요?
이게 비트코인이 원래도 2017년도를 보면 1월부터 10월까지 오른 거보다 11월 한 달 오른 게 더 많이 올랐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순식간에 전 세계적으로 그냥 사버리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예.
개인들이 갑자기 자금을 막 투자하니까.
예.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완전히 그 스키 슬로프 그 고급자용입니다, 이게. 예. 그 한 달 만에 막 2배 가는 거죠.
그러니까. 네. 사실 이번에 그 우리나라 돈은 막 1억에서 또 한 1억 5천, 6천 갈 때도 뭐 갑자기 막 이렇게 툭툭툭 올라가는 일들이 막 생기니까 이게 그거가 겁나서 사실 팔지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이거 놓치면 또 못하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저도 그때 한 번도 못 팔아봤어요. 왜냐하면 알면서도 더 갈 것 같아.
네. 네.
이번엔 다를 것 같아.
그래서 한번 쭉 올라갔다 또 쭉 빠지고 쭉 계속 반복하는데.
<laughs> 예, 늘 폭락해서 팔죠.
<laughs> 그래서 이제 요번에 이렇게 막 이렇게 횡보하고 하는 것들이 오히려 건강한 신호다라고 얘기를 해주신 거군요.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럴 때도 정리할 사람 정리하고 새로 들어오는 사람 또 새로 들어오고.
그럼요. 예, 예. 손바꿈이 있는 건 좋은 거잖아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더 가지고 있어라라고 아까 얘기를 해주셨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뭐 급락이 나올 확률이 뭐 높지 않아서 그리고 이제 올라갈 호재들이 아직 남아서 이렇게 좀 정리하면 될까요?
네, 예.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대기업들이 들어온다 그러면 이거야말로 기존의 패턴 그 반감기를 깨는 거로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아, 이러면 대기업이 들어온다면 대기업들이 단지 비트코인을 산다 뭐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요.
네.
완전히 글로벌 그 무역 금융 그 플랫폼이 바뀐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비트코인을 비롯한 crypto들이 변두리가 아니라 주인공인 거죠.
그러니까 그 국제 어떤 거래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이제 이거를 쓸 거기 때문에 지금 대기업들도 들어오는 거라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일종의 뭐 화폐든 거래 수단으로 그거가 트럼프 대통령이 밀어줘서 될 것이다. 이렇게 지금 보는 건가요? 이 crypto 시장에서는 이번 임기 안에?
아, 그거는 아니고요.
네.
뭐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고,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닥 중요한 요소가 사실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기에는 너무 크게 보이는데 사실은 우리가 트럼프 전에 바이든 정부까지의 트럼프 1기를 포함해서 바이든 정부까지의 미국의 정부가 대기업들의 참여를 억제해왔다고 보는 게 맞아요.
네. 네.
근데 그 이유는 무지였어요. 그러니까 이 crypto 시장이 미국한테 불리하다라고 본 거고 특히 국가 안보 차원에서 불리하다라고 본 건데 바이든 대통령이 특히 그랬죠.
음.
왜냐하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하고 나서 바로 crypto가 국가 안보에 미친 영향을 조사해서 보고서 쓰라고 국가안보기관 네 군데인가 세 군데한테 지시를 내릴 정도였어요.
네. 네.
왜냐하면 푸틴 대통령이 스위프트망에서 러시아 올리가르크하고 자신하고 뭐 은행들 빼버린다니까 우리 비트코인 쓸래요 이렇게 돼버린 거라서.
음. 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그걸 완전히 바꾼 거죠. 그러니까 그냥 약간 수동적으로 비트코인 해도 돼요가 아니라 우리 비트코인을 우리 전략 자산할 거야. 그 다음에 우리 스테이블 코인을 키울 거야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제 뒤늦게 이제 완전히 이제 환경이 조성이 된 거고, 제가 쓰는 비유인데 여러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십시오.
음.
저는 오래전부터 출발 신호가 열렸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 경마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사람이 아니니까 이렇게 총으로 하면 말들이 놀래갖고 기수 떨어뜨려가지고 이렇게 문이 딱 열리거든요.
네.
문이 딱 열렸어. 근데 아무도 안 달려나가는 거예요.
네.
그냥 뭐 저 같은 사람이나 아니면 뭐 스트레이티지 같은 회사나 막 달려나가는 거고, 대기업들은 서로 눈치를 아무도 안 달려나가니까.
네. 음. 그렇죠. 네네.
근데 이제 구글이 뛰어나갔잖아요. 삼성 뛰어나갔거든요.
음. 네.
네이버가 업비트 샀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다 뛰어나갑니다.
아, 그렇죠. 이제 누가 나가면 나도 나가야지.
<laughs> 예, 그럼요.
2등 전략이라도 해야 되니까.
예, 예. 예, 다 뛰어나갑니다. 예.
삼성이 했다는 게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 삼성이 이번에 그 미국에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 가지고 하는 스타트업의 그 투자 프로그램에 참여했어요.
네.
액수는 밝혀지지 않았는데 일단 초기 투자에 지금, 그리고 회사가 한 6년 정도 된 회사인데 그 USDC를 기반으로 하는 서클이라는 달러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네. 네.
그걸 기반으로 하는 이제 결제 플랫폼인데 그 회사의 시리즈 2인가에 지금 삼성전자 산하 자회사가 이제 참여를 했는데요.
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번 주에 9월 23일, 24일 동안 워커힐에서 열렸던 Korea Blockchain Week, 거기에 백원석 그 삼성 그룹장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뉴스에 나온 그대로 이제 거의 그대로 이제 읊어드릴 텐데 무슨 뜻인지 여러분 추론해 보세요.
음.
삼성 스마트폰이 신분증과 신용카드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합쳐서 가장 안전한 물리적 지갑을 만들겠다 이렇게 말했어요.
음. 네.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아니, 그래도 뭐 대단한 걸 하겠다는 거 정도는 알겠는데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너무 뭐 거의 에세이로 쓰면 한 A4 두 장 정도 써야 될 내용인데요.
네. 네.
이거를 한 문장으로 말씀하셨어요. 완전 암호문처럼. 근데 저는 이제 이해한다고 착각을 하겠지만 저는 이걸 이해하거든요.
음. 네.
무슨 얘기냐면 삼성이 있고 구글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삼성이란 스마트폰에 구글의 안드로이드가 들어와 있어서 제가 삼성의 전 사장님을 만나갖고 저를 만나게 해주셨어요.
네.
현직은 아니고 한 6개월 전에.
음.
삼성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이분이 아, 삼성은 그런 회사가 아니고 삼성은 제조회사고 그런 거는 구글하고 네이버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좀 황당해갖고 <laughs> 그러면 안 되고요.
네.
삼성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 들어가면 미국 국채 최다 보유자가 됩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딱 밥 숟갈을 놓더라고.
음. 아, 그래요.
그거는 딱 느낌이 오시나 봐요.
네.
제 말 듣고 이렇게 바뀌었다는 게 아니고 요걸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린 이유는 왜 구글이라고 하셨냐면 우리가 삼성 폰을 이용하지만 우리가 삼성에서 구글의 안드로이드를 이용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암호화폐라든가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라도 구글의 안드로이드 앱에서 돌아가요. 그럼 삼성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기계만 대주면 되는 건데 백원석 본부장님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음.
부문장님이 신원 인증하고 신용카드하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 섞어서 물리적 지갑을 만들겠다.
음.
이게 뭐냐면 구글도 삼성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신원 정보는 기기의 맨 밑단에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구글 어플이 이제 이게 사전 지식은 뭐냐면 이런 금융 도구가 스마트폰이 되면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보안이에요. 해킹.
음. 네.
사람들이 정보를 질질 흘리고 다니거든요.
네.
해킹 사건 진짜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이 해킹에 대해서 보안성을 강화하려면 사용자 편의성이 뚝 떨어져요. 예를 들어서 구글이 뭐 신용 저기 뭐야 그 전화번호로 인증시키고
네, 뭐 투 채널 인증, 뭐 ARS 뭐 하고 뭐 계속 뭐 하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사용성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네, 네, 네.
이걸 제가 언제 눈치챌까 했는데 삼성이 안 거예요. 왜냐하면 삼성은 제조사니까 딱 하나의 장점이 있어요.
아, 네.
구글의, 죄송합니다만 그 삼성의 유전자가 구글에 비해서 제가 보기에 금융에 친화적이지도 않고 도전적이지도 않고 삼성 탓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규제 환경이 미국처럼 이렇게 그렇죠.
네. 음. 뭐 자유롭진 않죠. 네.
그런데 삼성이 딱 하나 앞서는 게 바로 삼성 기기에 들어있는 신원 정보입니다. 삼성은 그 신원 정보를 사용자 편의성을 훼손하지 않고 사용할 수가 있죠. 삼성이 아닌 어플리케이션 회사들은 삼성의 도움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계속 신원 인증에서 사용자 편의성이 굉장히 <laughs> 힘들어요.
네. 그렇죠. 뭐라도 해야죠. 네. 뭐 지문을 인식하든 뭐 홍채를 하든 뭘 해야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그 신원 정보하고 스마트 저기 신용카드하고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섞으면 우리가 물리적 지갑이라는 건 온라인이 되어 있지 않은 뭐 레저 같은 그런 비트코인이나 이런 가상자산 물리적 지갑인데 스마트폰을 가장 안전하고 편리한 물리적 지갑, crypto 세계에 가장 안전한 지갑을 만들겠다는 거죠.
음. 네. 네. 스마트폰이야말로 하루 종일 들고 다니고 가장 몸 안에 이제 갖고 다니는 것 중에는 뭐 가장 확실한 물건이니까 실제로 지갑처럼 들고 다니잖아요. 예, 그냥 그런 개념으로 지금 말을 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삼성이 해야지만 보안성하고 편의성을 둘 다 잡는 거죠.
사실 구글 입장에선 뭐 애플하고 하기도 뭐하고 이거는 누군가랑 한다면 샤오미랑 할 수도 없는, 그러니까 삼성밖에 없다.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이 약간 물리 파트를 맡고 구글이 이제 소프트웨어 쪽을 맡는 약간 이런 식으로 간다고 봐야 될까요?
아니, 경계가 없어지는 거죠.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그런데 그거를 저를 만났던 임원분은 이제 그거는 원래 금융회사하고 원래 어플리케이션 회사가 하는 거지 삼성은 제조사라는, 삼성의 그 유전자가 있어요.
음,
우리는 제조사라는.
네.
근데 그 생각을 해가지고는 지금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걸 탈피한 것 같아요. 이 백원성 그룹장님의 발언 속에 보면 삼성이 우리는 뭐 신원인증 제공할 테니까 알아서들 사업하세요 이 뜻이 아니에요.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건가요? 예를 들어 뭐 미국에 있는 일반적인 분들이 다 이제 갤럭시를 쓰고 거기에 이제 안드로이드가 탑재돼 있는데 거기에 이제 코인 같은 거 스테이블 코인을 뭐 사면 이제 당연히 여기에 들어갈 거고, 그러면 거기에서 생기는 그 이자나 뭐든 이런 것들의 이익을 좀 쉐어하는, 구글과 어떤 삼성이 쉐어한다든지
뭐 두 가지 앱 어플이 있을 거예요. 아마 구글이나 네이버가 삼성 폰에 얹혀 있는 그런 어플이 있을 거고, 삼성 자체가 아예 탑재한 지갑이 있을 텐데 사람들한테 편의성을 제공하는 건 삼성이 탑재한 지갑일 거예요.
그런 지갑을. 그럼 삼성이 오히려 좀 벽을 세울 수 있겠네요. 이 어떤 내가 이거를 확실하게 지켜줄 테니까 여기다가 스테이블 코인을 저장해라.
그럼요. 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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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뭐 구글한테 이렇게 주겠다.
예, 그렇죠.
그렇게 되면 국채 보유를 <laughs> 많이 한다는 얘기가 이해가 됩니다. 좀.
네, 네, 네.
거기서 이제 숟가락을 내려놓으셨다. 아, 이거 뭔가 되겠구나.
아, 네. 왜냐하면 바이든 정부 때 너무 시달렸어요. 그러니까 제 얘기의 포인트는 이제 이거는 비즈니스가 아닙니다. 이거는 국제 정치입니다. 이거를 이제 워낙에 머리가 좋으신 분들이니까 생각 못했던 부분이겠지만 얘기하니까 한마디로 이해하셔서 저도 놀랐어요.
네. 네.
그 이해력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삼성도 가고 이제 구글도 말씀하신 대로 그런 식으로 이제 이 시장에 이제 도전을 한다.
네.
요 엊그제 막 업비트를 지금 인수하는 것처럼 얘기가 나오고 있는 네이버도 지금 그런 방향으로 가는 건가요?
그렇죠. 네이버 원래 두나무는 카카오의 거였어요.
네.
근데 카카오가 뭐 욕 먹고 뭐 하면서 이제 토해낸 것 같고요.
네.
제가 이런 말도 들었어요. 업비트가 워낙에 시장 점유율이 높아갖고 압수수색 여러 번 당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카카오 측에서 너무 부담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 점유율 줄이라고 자회사한테 <laughs> 사업 좀 덜하라고 그런 지시가 내렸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을 정도였는데 이제 환경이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네. 아. 네.
그건 작년, 재작년 이야기고, 제가 몸으로 느끼는 게 지금 이재명 대통령 행정부 출범하면서 이제 crypto가 천민 대접을 안 받아요. 그전 정부에서는 정말 좀 변방이었는데 이건 아마 우리가 때도 때지만 이 정부의 의지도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그런 것들을 제가 이 정도로 느낄 정도면 네이버나 뭐 삼성의 경영진들은 훨씬 더 많은 사인을 받았겠죠.
네. 그러면 우리나라도 나름 지금 그런 시장 변화에 지금 잘 대응하고 있는 거다 정도로 봐야 될까요?
치고 나가야죠. 예. 제가 사실 네이버에 2월 달에 임직원 교육에 저를 불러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강의를 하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그런 거는 몰라서 저를 부르는 게 아니고 그 자기네들 다 아는 거를 저를 대신해서 떠들어달라는 뜻이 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강하게 얘기했죠. 정부가 허락하건 말건 무조건 달러 스테이블 코인 시장 들어가야 된다. 네이버는. 왜냐하면 네이버의 수익 구조가 이제 AI 때문에 좀 밀리고 있고 서치가 아니라 결제거든요.
네.
근데 달러 스테이블 코인 놓치면 <laughs> 망해요, 회사.
네.
그래서 달러 스테이블 코인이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아니다. 무조건 자회사 뭐 외국 회사 통해서라도 무조건 들어가라고 제가 아주 세게 얘기를 했죠.
음. 음.
왜냐하면 이제 그런 게 좀 필요했을 거예요. 근데 역시 이제 행보가 지금 거래소부터, 거래소는 이제 crypto를 교환할 수 있는 말단이다 보니까 이제 송수금 사업을 하려면 이런 거래소들에서 환전 역할을 해줘야 되니까 이런 게 필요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거래소를 인수하는 걸로 이제 협의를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도 이제 한 발짝 더 나간다.
네. 네, 아주 바람직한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그럼 전반적으로 뭐 미국도 그렇고 한국 대기업들도 그렇고 지금 이제 방향을 이제 잡아서 이제 들어가는 거잖아요.
예.
이게 뭐 돈 한두 푼 하는 것들도 아닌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말씀하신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이게 뭔가 플레이어들이 더 커지면 비트코인과의 이 연관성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이게?
이 책에 그 내용을 이제 자세히 써놨는데, 네.
네. 아, 여기요. 비트코인 없는 미래는 없다.
왜냐하면 이제 이게 금융구조라는 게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는 것과 보다는 좀 복잡합니다. 그래서 미국 국채가 사실 담보물이고 미국 국채를 토큰화하고 유동화해갖고 많은 이제 금융이 생기는 거예요.
네. 네.
근데 미국 국채는 뭐 전자화되어 있지만 counterparty risk가 있어요. 그게 우리나라나 뭐 우리나라 기업들이 미국 국채를 담보로 보유할 때 counterparty risk를 느끼진 않는데 러시아나 중국이나 북한이나 뭐 브라질은 다르겠죠. 왜냐하면 미국 국채는 Fedwire라고 하는 연준 서버, 연준이 주관하는 서버 밖으로 한 발짝도 안 나옵니다.
네. 네.
내가 사더라도 그거는 대한항공 마일리지 포인트처럼 그냥 그 대한항공 서버에 있는 거예요.
거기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런데 비트코인은 미국 서버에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비트코인은 haircut을 좀 많이 하더라도 기초, 그러니까 금융의 기초인 repo 금융에서 haircut을 좀 많이 하더라도 미국 국채보다 counterparty risk가 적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미국 눈치를 봐야 되는 국가나 기업 혹은 슈퍼 리치들은 국채도 좋지만 미국 국채도 좋지만 비트코인을 기반으로 한 이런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가능성이 높고 실제로 이용할 겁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금융이 이제 이런 피라미드 구조가 되는데 피라미드 밑단에 아마 비트코인은 금과 그리고 미국 국채하고 경합을 할 텐데 여기서 이제 금의 이제 실존적 위기가 와요.
음. 음.
금은 아주 오래된 우리들에게 중요한 자산이고 글로벌한 인식을 주고 그리고 사실 우리나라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정말 금을 좋아하거든요.
네.
부동산만큼이나 금을 좋아해서 이건 하루아침에 없어지진 않는데 금은 단점이 있어요.
네, 네.
디지털화 되질 않아요.
그렇죠. 그게 장점이기도 하지만 단점이죠.
<laughs> 예.
네.
그래서 금융이 디지털화 될 때 금이 소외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느 분들은 이제 금이 앞으로 시총이 줄어들고 비트코인이 이제 올라가면서 역전될 것이다. 이게 뭐 얼마 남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얼마 안 남았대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얼마의 기준은 좀 다르겠지만, 왜냐면 이제 금의 역할을 비트코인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
좀 자산 저장 수단으로 생각하면 디지털에서만 보면 훨씬 더 유리한 것이고.
제가 그 얘기를 11년째 듣고 있는데요.
네.
예, 저도 한 것 같고, 근데 금은 금입니다.
네. 쉽진 않다.
예, 왜냐하면 금은 그 2000년 된 사람들의 그 기억과 피와 땀이 응축된 거고요.
네. 네. 음.
비트코인의 역사는 겨우 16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결정적인 위기가 터지면 아마 많은 사람들이 금을 선호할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금은 제일 문제가 이제 들고 어딘가 가다가 잃어버리거나 뭐 이런 것들, 뭐 누가 강도가 뭐 든다거나 뭐 국외 반출도 쉽지 않고 이런 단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사가 증명하기 때문에 그냥 어쩔 수 없이 좀 공존할 것이다.
그 호송차도 필요하고 옮길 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공존하죠. 네.
그럼 지금 같은 경우에는 금은 어쨌든 지금 돈의 가치가 좀 하락한다는 거나 뭐 전쟁 리스크나 이런 것들이 뭐 복합적으로 적용해서 지금 막 가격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그럼 비트코인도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아, 그러게요. 근데 비트코인은 역시 아직은 위험자산이에요.
네.
사람들 머릿속에서. 금은 사실은 국가들이 쟁여놔요.
네.
지금도 금에 대해서 찾아보면 중국 정부가 금을 그렇게 많이 모으고 있거든요.
네.
실물 금을. 그래서 미국에서 그만큼 금괴금이 많이 빠져나간 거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네.
그래서 미국의 이거 다이내믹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을 러시아하고 중국과 브라질 이런 수정주의라고 하는데 국제정치학에서 기존의 질서에 대해서 이렇게 수정을 요구하는 이런 브릭스라고 하는 나라들의 정부들이 금을 모을수록 미국은 비트코인을 키울 거예요.
네.
왜냐하면 미국이 금을 다시 끌어 모으기에는 힘이 들고요.
네.
사실 미국이 지금 세계 금융을 주도하는 이유는 1차 세계대전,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전 세계 금괴금의 상당수가 미국으로 모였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지난 70년, 80년 미국의 패권 기간 동안 금이 미국에서부터 많이 유출이 됐어요.
음.
실물 금이.
음.
그래서 지금 포트녹스를 오픈 못 하잖아요.
네.
<laughs> 외계인도 오픈하는데 포트녹스 왜 오픈을 못 한단 말이죠.
음.
상징적이긴 하겠지만은 금이 없다는 게 밝혀지면 아마 세계 금융에 타격이 오기 때문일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실제로 금이 없을 걸 가능성이 높고요.
음. 음.
그거를 다시 금을 모으려면 그 금의 가격을 주고 미국 정부가 모아야 되는데 제 theory, 이거 완전히 가설이니까 오태민 음모론이라 부르셔도 좋습니다.
그렇죠.
비트코인을 비축하고 비트코인을 키운 다음에 미국이 선언할 거예요.
음.
게임 체인지를.
네.
금 아니라 비트코인인데? 이렇게.
뭐 하면 그만이죠. 뭐 미국이 한다고 하면 하는 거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차라리 제3의 금 개념으로 아예 비트코인으로 이제 우린 간다.
그렇죠. 비트코인이 여러분들한테는 새롭겠지만 그 20세기의 불세출의 천재를 이과에서 한 명 뽑고 문과에서 한 명 꼽으라면 이과하면 아인슈타인이잖아요.
네.
문과에서는 프로이드가 아니고요. 케인즈, 존 메이나드 케인즈예요.
음. 네.
우리가 경제학에서 말하는 이 메이나드 케인즈가 머릿속에 상상했던 추상적인 금이 이제 100년이 지나서 실현이 된 거죠. 그게 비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반대로 지금은 거꾸로 이제 금이 이렇게 막 선호되고 금 가격이 막 올라가고 있으니 뭐 어떤 기존의 어떤 플레이어들 입장에서는 굳이 비트코인까지 시선이 안 갈 수도 있겠네요. 금이 작동 이렇게 잘 가고 있는데 굳이 뭐 내가 비트코인을 지금 당장 사야겠냐라는 생각이 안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재밌는 풍경인데요. 그 부자들을 만나면 이제 창업가하고 그 계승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
그 계승자들은 비트코인을 모으려고 하고요. 창업주들은 그래도 금이에요.
금을 역시.
근데 이제 누가 오래 사느냐 문제인 건데요. 비트코인을 금처럼 여기는 세대가 앞으로 살 날이 많죠.
아, 그럴 수 있죠.
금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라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정도 좀 재평가를 받을 것이다.
예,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